하지만 이게 궁극적으로 안 되는 이유는 우리 인간이 다 쓰레기라서 그래요. 혹시나 모르니까. 그리고 일단은 합법이잖아요. 썸이잖아. 가게? 영상 좀만 더 봐봐. 겁나 재밌어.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고. 벌써 가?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줄까에 대한 이야기예요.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남성 또는 그 여성이 계속 몰라주는 거예요. 이걸 생각을 해봤을 때 진짜로 그 상대방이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과연 솔직하게 말을 했을 때 계실까요? 거의 대부분이 그냥 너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 상대방도 당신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왜 본인을 왜 이렇게 그렇게 궁금증에 시달리게 만들었을까? 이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그냥 당연하게 다 보일 거예요. 당연히 본인이 그렇게 애타는 마음이면은 본인이 그만큼 그 상대방한테 표현도 했을 것이고 더 다가가려고 노력도 했을 것이고, 근데 이 상대방은 계속 막 모르는 척, 딴청 이런 상황이 되게 많을 거예요. 어지간하면 다 표현을 했을 거라고요. 솔직히 요즘은 다 표현하잖아요. 근데 왜 그 상대방은 모르는 척을 하느냐? 당신이 부담이 되는 거죠. 결론부터 말하면. 마음이 부담이 되든, 아니면 당신의 외모가 부담이 되든, 아니면 당신이 들이대는 방식이 부담이 되든, 뭐가 됐든 간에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 상대방이 받아들이기에는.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얘는 벌써부터 나한테 너무 들이대니까 이걸 조금이라도 좀 멀어지게 하려고 철벽을 치는 거거나, 아니면 진짜로 당신이 마음에 안 들거나, 그 마음의 준비를 하는 중인데 얘가 너무 섣불리 행동을 해서 급하다고 생각을 하거나, 약간 이런 경우도 있겠죠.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어지간하면은 본인들이 이렇게 들이댔다고 생각하면은 다들 아, 나라면 눈치챌 것 같은데 왜 얘는 좀 모르는 거야? 눈치가 없는 게 아니라 눈치가 없는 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답답했잖아요. 분명히 대놓고도 표출을 했을 거라고요. 아, 난 소심해서 난 그런 거 못했어요 해도 그래도 그 남자가, 그 여자가 눈치채는 방법으로 한 번쯤은 대시를 했을 거라고. 맨날 떠넘기기 식으로 그냥 떠보는 식으로 계속 그런 말을 했으면은 뭐 문제가 있겠지만, 아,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이 정도의 생각이 들 정도면은 그래도 본인 딴에는 노력을 많이 했을 거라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한 번쯤은 직설적으로 말을 해보는 거죠. 난 니 좋아한다고. 이 고민은 애초에 저는 있어서는 안 되는 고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은 직설적으로 말하면은 무조건 까이든가 아니면 사귀든가 둘 중에 결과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주제잖아요. 왜 내 맘을 몰라줄까라는 이런 문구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애매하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 상황이 그 상대방도 당신도 받아들인 입장도 받는 입장도 둘 다 애매해져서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 솔직해질 필요는 있어요, 사람은. 이 사람이 진짜 좋으면 나도 그 사람한테 나 진짜 좋아합니다 라고 진짜 표현할 정도의 용기가 있어야 되고, 받는 입장에서도 진짜 애매하게 굴지 말고 진짜 내가 얘가 썸이라고 느껴진다면 진짜 받는 입장에서도 좀 진지하게 만나볼 의향이 있으면은 다른 이성과 연락하지 않는 선에서 이 사람한테 최선을 다해볼 필요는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게 궁극적으로 안 되는 이유는 우리 인간이 다 쓰레기라서 그래요. 혹시나 모르니까. 그리고 일단은 합법이잖아요. 썸이잖아. 내가 얘랑 사귀고 있는 게 아니잖아. 법적으로도 아무 문제가 없고 사회적으로 쓰레기가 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이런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나보다 더 괜찮은 사람 만나고 싶은 건 인간의 당연한 욕구예요. 누가 자신보다 못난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겠어요? 아닌데요. 저는 주변 친구들은 막 보면은 막 얘는 막 이런데 얘는 이런 애 만나요 막 이러는데, 그러한 특이 케이스가 많겠냐고요? 대중적으로 펼쳐져 있는 그런 상황이 더 많겠냐고요? 대중적인 상황을 먼저 보고 우리는 판단을 해야죠. 그런 판단이 있다는 전제 하에 우리는 행동을 해야 하는 거죠. 아, 나는 절대로 나는 그런 특이한 사람을 만날 거야. 나보다 진짜 엄청나고 잘생기고 이쁜 그런 사람이 나한테 진짜 반해가지고 나한테 고백해 주러 올 거야. 무슨 드라마죠. 소설이고 영화고. 내가 과일 따다가 갑자기 백마탄 왕자가 와가지고 재벌 2세가 나한테 와가지고 결혼할 수 있고 연애할 수 있는 거는 진짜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신 거고, 현실을 직시하고 진짜 바르게 바라보세요. 진짜 그만큼 좋아하는 마음이 간절하다면은 직설적으로 표현을 해보고 까이든지 아니면 진짜 그 상대방을 잡던지. 본인도 그러기 직설적으로 말을 못한다는 것 자체가 아, 진짜 까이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이 불안감을 없애는 방법도 배울 필요는 있어요. 많은 사람을 만나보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많이 까이기도 해봐야겠죠. 그 당장 한 명에 묶여가지고 당신의 인생을 2년, 3년 또는 짝사랑을 길게 하면 막 10년까지도 하더만요, 짝사랑을. 이런 것보다는 그냥 빠르게 까이고 당신의 능력을 올려서 다시 재고백을 하든지, 아니면 진짜로 그 사람을 상대방을 놓아주던지. 그리고 나는 좀 더 성숙해지는 거죠. 너무 의기소침해 있지 말고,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닌데 그만큼 그 사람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아직 안 사귀어봤잖아요. 주변에서는 아, 진짜 좋은 사람이다, 내가 보기엔 진짜 좋은 사람이다 라고 보기만 한 거지 실제로 그 옆에 안 있어 봤잖아요. 진짜 봤는데 그만큼 상상만큼 당신이 생각한 것만큼 그 상대방이 안 좋을 확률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 진짜로 너무 답답하시면은 고백하시고 진짜 대놓고 직설적으로 고백하시고, 아니면 진짜 나는 친구로도 만족할란다 하시면 그냥 그러게 사세요. 딱히 고백하라고도 솔직히 그렇게 많이 강요는 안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민을 어지간하면 안 하셨으면 좋은 마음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응원하는 쪽이지 막 이렇게 내려 깎는 쪽은 솔직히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 유튜버들 영상을 많이 많이 보고 있다 보니까 되게 댓글로 그런 고민들이 많이 보이길래요. 너무 마음 쓰시지 마시고 항상 활기찬 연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웃으면서 연애하세요. 감사합니다.